안녕하십니까. 부천 판수입니다. 예, 오늘 비태훈 부장님 신입 크루원 겸 운전기사 최종 면접 합격해가지고 어, 방송 끝내고 바로 복귀하면서 회사에 연락해서 퇴사, 퇴사 통보 드렸습니다. 하, 예, 이제 사직서도 써야 되고요. 바로 지금 또 방송 끝내고 바로 출근한 거라 가지고 밤 아홉 시부터 또 다음날 내일 아침 아홉 시까지 근무 들어갑니다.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 밤 열 시 칠 분입니다. 예, 씨씨티비 시간 인증하고 사직서 인증하고 영상 종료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